안녕하십니까, 즐겜 유저 김제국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몬스터파크 익스트림이 추가되었어요. 몬스터파크를 하러 가실 때 맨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서 몬스터파크 익스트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엔 어느정도 몬스터파크 익스트림의 표현이 정착되어 익스트몬파, 익몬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요. 편의상 영상에선 익몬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익몬을 하기 위해선 이백육십 레벨 이상이 되셔야 합니다. 만일 본인이 이백육십 레벨을 달성하셨다면 이 익몬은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경험치를 개많이 줍니다. 초보 입장에선 고작 일에서 이 퍼센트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시간 투자도 생각보다 적은데 일에서 이 퍼센트? 이거 엄청 혜자입니다. 해보면 안다. 익몬이 나온지 영상 시점으로는 세 달째, 이젠 어느정도 문화가 형성되어 처음 접하셔서 헷갈리실 분들을 위해 익몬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일에서 사 인이 들어갈 수 있어서 혼자도 가능은 합니다. 들어가자마자 맵 위에 보시면 저렇게 몬스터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해석해 드리자면 해당 몬스터들을 각각 오십 마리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저 몬스터들은 어디 있냐면요. 맵을 크게 넓혀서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틀타크래프트를 해보신 분들은 이해하기 쉬우겠으나 혹시라도 모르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그냥 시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두 시는 위쪽일 거고 세 시는 우측일 거고 여섯 시는 아래일 거고 아홉 시는 왼쪽이겠죠. 이걸 시간으로 표현해드린 이유는 영상 보시다 보면 이해 가실 겁니다. 아무튼 해당 여덟 개 지역에 저 위에 있는 몬스터들이 뜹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저 몬스터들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긴요. 랜덤입니다. 항상 바뀌기 때문에 일일이 찾으셔야 해요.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행해 봅시다. 오! 미지의 살무사가 있군요. 잡아줍시다. 이번엔 미지의 검치호가 보이니 잡아주죠. 참고로 제가 위치는 랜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적어도 현재 이 판에 한해서는 고정이니까 새로운 익몬 한 판을 하지 않는 이상으로는 바뀌지 않으니 어느정도 기억하고 있으면 편해요. 아무튼 미지의 천둥새도 잡아주고 미지의 시조새까지도 잡아줍시다. 그렇다면 이제 중앙에 보면 중앙의 제단에서 모시기 모시기가 뜨는데요. 중앙으로 쭉 가보시면 무슨 제단이 있습니다. 거기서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고 있으면 엥? 보스 출현? 그렇습니다. 귀여운 원숭이 한 마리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몬스터는 어디에서 나오냐면요. 아까 보여드린 거 있죠? 그 위치들에 대충 나옵니다. 그냥 몬스터들 나왔던 곳들 돌아다니다 보면 보여요. 참고로 원숭이 같은 경우 중앙 제단 주변에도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아무튼 이제 제가 아까 맵을 시계로 설명해드렸잖아요. 이걸 알아둬야 하는 이유가, 오우야, 원숭이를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이 원숭이를 때려잡기만 하면 승리입니다. 그런데 다른 팀원들은 이 원숭이의 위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초 발견자가 파티 채팅으로 아까 보여드린 표기법을 기반으로 열한 시 방향에 있으니 열한 시로 말씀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나는 귀찮아 하시면 그냥 왼쪽이 정도로 적어주셔도 아마 팀원분들이 오셔서 때려줄 겁니다. 삼십 초가 지난 후 원숭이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쪽에 보시면 아까처럼 각각 오십 마리의 몬스터를 잡아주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몬스터들을 찾아가서 오십 마리씩 잡아주면 됩니다. 다 잡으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중앙의 제단에서 스페이스바를 꾹 눌러줍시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파티로 가면 누가 제단에 가서 꾹 누르게 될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눈치껏 누군가 가서 제단작을 하는데 저는 제가 직접 가는 경향이 많으나 그냥 꼴리는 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일부 파티는 소통을 통해 본인이 하겠다 하는 분들도 계시니 눈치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또 제단에서 소환, 원숭이 나오는 것 확인하시고 원숭이 발견하시고 위치 정보 공유하시고 원숭이 패고 사라지면 위에 몬스터 또 잡으라 하는데 바로 오십 마리 잡고 제단을 또 풀고 몬스터 찾고 원숭이 때리고 무한 반복입니다. 간단하죠? 익몬은 단순하게 이 원숭이만 제압하면 클리어가 되기에 오십 마리씩 잡고 제단 풀고 원숭이 잡고 하시다 보면 클리어가 되실 거예요. 이젠 익스몬파의 불편한 진실을 알게 되실 시간이에요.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로 원숭이를 만났을 때는 원숭이 소환 시간은 고작 삼십 초입니다. 두 번째로 원숭이를 만났을 때는 원숭이 소환 시간이 육십 초입니다. 세 번째로 원숭이를 만났을 때는 원숭이 소환 시간이 구십 초입니다. 보통 첫 번째 원숭이 때 일 극딜, 두 번째 원숭이 때 이 극딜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 극딜 타이밍 땐 고작 삼십 초로 극딜 넣기도 애매하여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극딜 때 극딜 넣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두 번째로 원숭이를 만났을 때 클리어 각을 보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두 번째로 원숭이를 만났을 때 클리어를 하기 위해 어느 정도 딜이 잘 나와야 클리어 각이 보이므로 애초에 파티원들을 구할 때 무릉층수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왼쪽 아래 채팅에 익몬 가실 땡땡층 이상 세 분 구해요 등의 글이 많습니다. 결국 제가 말하고 싶은 불편한 진실은 익스몬파는 어느 정도 스펙을 요구합니다. 너무 낮으면 잘 못 갈 확률도 있으니 귀찮으시더라도 무릉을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길드를 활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에? 자동 매칭으로 파티 찾기 하면 되지 않나요? 이것은 영상 시점으로는 최근에 추가되었지만 너무 오래 걸려서 사람들이 잘 안 누르는 것 같더라고요. 슬프지만 spec up 해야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경험상 많은 분들이 본인의 층수를 밝히면 파티 희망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그냥 파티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누가 파티장 해야만 한다 그런 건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적당히 파티원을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팁 하나 드리자면 왼쪽 아래 채팅을 미리 파티 채팅으로 바꾸시면 편해요. 들어갑시다. 제가 말했죠. 위에 오십 마리 잡으면 된다고. 여기서는 하나의 문화가 있는데요. 파티원 각자 하나의 몬스터를 잡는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 몬스터를 잡으려고 왔는데 이미 누가 있다면 그냥 다른 곳에 가서 다른 몬스터를 잡습니다. 익몬 출시 후 초반엔 잘 모르니 그냥 같이 잡고 그랬는데 이제는 완전한 문화가 된 것 같습니다. 누가 잡고 있다면 다른 걸 잡자.
끝. 파티로 하면 오십 마리 잡기는 개껌입니다. 중앙 제단에서 꾹 눌러줍시다. 중앙에 원숭이다. 채팅에 중앙을 적어줍시다. 패면 되고요. 못 잡았으니 오십 마리를 또 잡아줍시다. 잡아버렸군요. 중앙 제단을 꾹 눌러줍시다. 원숭이다. 아, 이번에 원숭이가 여섯 시에 있어요. 여섯 시라고 적어 팀원분들을 불러줍시다. 아쉽게도 이번 파티에서는 이극딜 컷을 못 냈습니다. 오십 마리를 또 잡아줍시다. 제단 꾹 누르고, 아, 원숭이가 열두 시 방향에 있어요. 채팅창으로 팀원분들을 불러줍시다. 또 극딜을 날려주자고요. 깔끔하게 클리어. 끝입니다. 무한 반복이에요. 끝난 다음엔 고생하셨으니 서로 인사를 나눠주도록 합시다. 아! 고맙습니다 형님. 그리고 나가면 많은 경험치를 받음과 함께 익몬은 종료됩니다. 간단하죠? 경험치 극락. 가끔 어떤 킹갓 형님들이 일극딜에 끝내주실 때도 있는데, 좋아, 이번에 버스다. 아, 달달구리해. 달달하다 달달해. 오! 와! 오야! 오야! 극락이거든요? 언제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몬스터파크 익스트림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딱 한번 해보면 감각이 생기지만 처음이라 수줍어 하실 분들을 위해 영상 만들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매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